안녕하세요. 행운주식TV 박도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계획된 매매로부터 오는 자리, 그런 자리가 바로 돈이 보이는 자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잠깐 주식을 잘하는 방법? 주식을 잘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을 잘하려면은요, 여러 가지가 뭐 필요할 수 있겠지만 첫 번째로는요, 간절함하고 절박함, 그리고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지금 주식을 잘하고 있는 고수분들이나 부자분들, 이런 분들이 가지고 있는 바로 여유, 그리고 무욕심입니다. 이런 것들이 만나서 원칙으로 행해진 분들이 대부분 주식을 잘합니다. 그렇게 행동하고 매매하고 행하고 그런 것들을 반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지만 이 주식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는데요. 뭐 제 이야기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깡통을 차고 개고생을 하고 나서 다시 주식장을 바라봤습니다. 그때 욕심 없이 한 달에 진짜 몇십만 원이라도 벌어보자라는 마음으로 주식을 시작하면 다시 주식이 잘 됩니다. 이 말은요, 아마 모두들 이해하실 겁니다. 깡통 차신 분들은. 근데 급하게 매매하고 또 욕심 부리면요, 악순환은 반복되고 결국 또 깡통을 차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심각하게 고민해야 될 점은 우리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찾아보고 그 문제점을 찾아서 고쳐서 실행에 옮겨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수익이 아니어도 나는 3%, 10%에서 수익을 얻으면 매도할 수 있으면 매도하여야 되고요. 욕심을 부려도 안 된다는 거죠. 더 가면 내 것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주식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씩 수익이 생기면 그 수익을 잘 관리하다 보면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엉덩이가 무겁고 기다릴 수 있고 손실도 적게 보고 수익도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매매를 할 수 있게 될 수도 있습니다. 여유를 가지고 매매를 하여야 하며 여유 있는 매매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한 방이 없다는 것을 꼭 인정하셔야 되고 깨달으셔야 됩니다. 로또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걸 모르는 여유는 주식에서 평생 아무것도 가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여유와 무욕심입니다. 여유와 무욕심을 항상 머릿속에 새기고 지금부터 매매를 좀 해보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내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좀 지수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지수가 연일 상승하고 있어요. 진짜 이 엄청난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계좌에 스윙을 하고 계신 종목들은 다 지금 빨간불이신가요? 지수가 올라간 만큼 큰 돈을 벌고 계신 건가요? 아마 그러지 않으실 분들도 계시고 그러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지금은요, 대형주 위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돈으로 찍어 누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요, 하이닉스, 현대차, 삼성전자, 기아차 이런 말도 안 되는 시총을 가진 녀석들이 상승을 하면서 크게 돈이 들어오면서 중대형주, 그 다음에 중소형주, 이런 주식들이 잘 안 가고 있어요. 대형주만 간다는 거예요. 근데 지수는 상승하고 생각해보면 올라간 종목은 많이 없어 보이는데 지수는 상승해 있고 완전 정말 너무너무 답답한 현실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물론 그런 종목을 가지고 매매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단타 하시는 분들이 삼성전자 들어가갖고 2, 3% 오르는 거 가지고 단타 하려고 하지 않거든요. 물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단타 하시는 분들은 조금 유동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드시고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매매를 할 때 좀 집중을 해서 하셔야 될 필요가 있고, 스윙하시는 분들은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2200포인트 요쯤일 때 아마 제 동영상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3000포인트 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제가 그런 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말했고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대형주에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러고 있기 때문에 연말까지는 이런 상승을 보여서 아마 3000포인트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까지는 아마 대형주 위주로 하시면 아마 좀 더 매매가 좋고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매매를 하실 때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 위주로 하라. 그리고 스윙은 확실히 중소형주 위주보다는 대형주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계획된 매매, 돈이 되는 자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단타 하시는 분들이 단타가 내가 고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계획된 매매로 단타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바로 무엇을 바로 사용하냐면 보통 대부분 이 조건 검색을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조건 검색이 문제가 뭐냐면요, 많은 종목이 뜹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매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엇이냐면, 매매를 할 때 그리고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당일 강한 주도주와 테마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신풍제지처럼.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이런 제지류들이 이 소비, 그 박스 택배 물류 이런 것 때문에 제지류들이 상승을 한 겁니다. 이거는 세력들이 만들어낸 테마예요. 우리는 그 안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제가 무엇을 말씀드리냐면, 자, 예를 들어서 단타가 되고 스윙이 될 수 있고 아주 좋은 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갑자기 거래량이 없던 종목이 바닥에서 장대 양봉과 함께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런 종목들이 대부분 이 장대 양봉을 훼손하지 않고 횡보를 하면서 상승을 할 때, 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 강하게 시초가에 돌파해서 거래량이 터지면 그때 잡아가지고 단타로 들어가서 훅 상승하면 바로 가면 되고요. 만약에 그 종목이 그러지 않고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들었는데 다음날에 시가가 3%가 뜨면서 그리고 다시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이런 라인이 나왔을 때 보겠습니다.
12월 25일. 그리고 자, 보시죠. 돌파 눌림 돌파 눌림 나오다가 안정적으로 가다 다시 돌파했습니다. 이럴 때 단타와 스윙이 함께 되는 겁니다. 이 장대 양봉을 기준으로 다시 이 고가를 돌파했다는 의미는 다시 한번 이 고가를 눌렸다가 돌파할 수 있기 때문에 단타로 바로 가면 좋지만 못 가는 경우에는 스윙으로 같이 잡아가도 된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대부분 종목이 그런 상승을 보일 때가 있어요. 바닥에서 큰 돈이 들어왔다가 조정이 있고 나서 다시 재돌파를 시초에 합니다. 그러더니 보시면 이 고가를 돌파하고 계속 흔들다가 확 상승을 해요. 대부분 패턴이 이럽니다. 그냥 한 번에 빡 가는 경우가 없고 돌파한 후에 한 번 횡보하고 다시 그 개미들 털고 가듯이 한 번쯤 물량 확보하고 다시 한번 띄운다는 거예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게 무엇이냐면 장대 양봉이 갑자기 땅 터졌습니다. 이런 건 장대 양봉이 아니죠. 거래량만 많이 터졌지만 장대 음봉입니다. 아마 세력들은 이때 물량을 많이 받았을 거예요. 그리고 물량 테스트, 물량 테스트 하고 다시 한번 팡 올린 거예요. 자, 우리가 이때 봐야 될 거는요. 이때 충분히 매매를 해도 가능합니다. 이때 돌파로 매매해도 되고 이때가 들어가도 됩니다. 하지만 이때 다시 내 기준에 맞다면 이때 관종에 넣고요. 다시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려고 할 때 단타와 스윙이 같이 된다는 걸 생각하셔서 분할로 잡아가셔도 된다는 거예요. 이게 많은 종목에 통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셀트리온제약, 영풍제지, 자, 영풍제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바닥에서 돈이 들어오고 횡보하고 고점 라인 돌파하고 다시 눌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돈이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 이게 캔들이 장대 양봉 캔들이어야 된다는 거죠. 윗꼬리가 너무 길면 조금은 불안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장대 양봉 캔들의 다음날 다시 재상승으로 나왔다면 이거는요, 분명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시고 항상 패턴을 가져가셔야 되는 겁니다. 돌파 상승 눌림 돌파, 이렇게 매매하실 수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계획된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서 이 100종목을 거의 대부분 돌려보시고요. 그래서 어떤 테마가 형성됐는지, 어떤 그리고 종목들이 가고 있는지를 보시고, 종목이 이쁘고 차트가 이쁜 거를 관종에 넣으셨다가 거래량이 들어오고 다음날도 이 거래량이 죽지 않고 살아서 다시 한번 이 고가 라인을 돌파하려고 할 때 다시 한번 단타 스윙으로 대응하시는 종목을 찾으시면 좋습니다. 이 고점 라인보다는 바닥에서 하시는 게 좀 좋기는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당일 거래 상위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진 게 돈이 많이 들어온 겁니다. 돈이 많이 들어온 종목이 빠지지 않고 이 장대 양봉을 유지하고 있는 거 찾아가지고 우리가 매매하는 겁니다. 이렇게 윗꼬리가 많지 않은 거, 그리고 거래량이 많은 거, 그 다음에 이 종목이 다음날도 거래량이 죽지 않고 상승하는지를 보고 관종에 담아놨다가 매매를 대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의 등락률 상위에서도 동일하게 이렇게 종목을 찾아가지고 우리가 다음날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이 방법을 해서 종목을 찾으시는데 중요한 거는, 자, 이 방법입니다. 중요한 거는요, 돈이 들어오고 거래량이 터지고 윗꼬리가 짧은 종목이 내가 관종을 담아놨다가 바로 시초에 강하게 돌파하면서 눌림과 횡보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매수 매도할 수 있으면 좋고요. 그 종목을 스윙으로 대응하셔도 좋다는 겁니다. 자, 바닥에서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고 돈이 들어온 종목이 다음 날에도 상승을 했다면 바로 급하게 가야 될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종목을 스윙과 바로 단타로 대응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셀트리온하고 이런 종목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돈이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절대로 밀리지 않고 주가가 횡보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횡보했죠. 그러면 다시 한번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그때 상승할 때는 재료하고 충분히 좋은 뉴스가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두 가지를 보시면 됩니다. 단타로 단기적으로 짧게 들어가실 거면 빠르게 수급을 보고 들어가시고요. 이걸 내가 단타 스윙으로 같이 대응하실 거면 내가 물리면 스윙 자리로 해야겠다라고 하시면 바로 스윙으로 변경하실 때는 바로 이 재료와 뉴스가 있는 종목까지 찾아서 같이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이런 계획된 매매를 하시면은 종목이 많진 않아도 내가 손절할 수 있는 건 줄어들고 수익 볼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계좌는 조금 더 수익에 가깝고 빨간불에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매매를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에 익어서 손절 보는 게 두렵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막 매수 매도하지 않을 수 있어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돈이 되는 자리, 그리고 계획된 매매를 하는 거, 요런 기법으로 내가 관종에 담아놨다가 매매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행운주식TV의 박도사였습니다. 함께해요!